구독은 지금이야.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어서!
오케이.
나중에 봐요. 다음번에 빠빠봐요.
나중에
잠깐만, 인어대장이 추가됐는데요?
우와, 개쏘네.
인어대장.
인어대장.
인어? 아직 가보지도 못했는데.
인어대장. 와, 어마어마하다.
잠깐만요. 저기 혹시 오늘 저와 같이 좀비나 잡으실 분 있나요?
자,
맨날 좀비예요, 형님. 인어 잡아야죠, 이제.
아니 드워프는 못 잡아요.
저는 뭐 시민 뽑으러 가야 되겠네요. 수고하세요.
저도 가보겠습니다.
네.
빠빠!
안녕!
자, 그럼 저도 통화방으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뭐지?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들 그래도 이번에 처음 오자마자 근데 잡긴 했거든요. 돌왕 저거.
네.
네.
와, 근데 저보다 먼저 가서 친 사람 있어요. 시민분인데. 와, 내가 볼 땐 마녀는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일단 바로 해적 잡으러 가겠습니다. 해적 잡았다가 제가 경험치 1000씩 나눠드릴게요.
네.
네. 원래 저번에 오신 분은 1000 못 받습니다. 아쉽게도. 네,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바로 해적 가서 해적이나 잡아야겠다. 해적이 제일 낫겠네. 와, 해적 치고 있어. 와, 누구야 저거? 해적 뺏어야 돼, 해적 뺏어야 돼. 야, 여기서 그냥 잡으시고 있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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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싸, 내가 먹었고 개꿀. 자, 일단 길드 무기 상인 한번 깔아볼게요. 아니야! 어, 뭐야, 공짜인데? 잠깐 기다려봐, 잠깐 기다려봐, 잠깐 기다려봐, 잠깐 기다려봐. 버그다, 버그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운영자님 또 버그를 발견했어요.
무슨 버그냐?
아, 이거 공짜 길드 무기 원래 공짜 맞나요, 이거? 제가 공짜로 꺼내줬는데, 이거 하나.
그냥 계속 공짜로 꺼내지는 상태인데 이상하구나.
예.
잠시만 기다려보거라.
저 공짜로 써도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안 된다.
그러면 버그를 찾았으니까 오류 보상을 주세요. 저는 보상이 경험치책 시민들 나눠주게, 저는 안 먹을게요. 시민들 좀 나눠주게 경험치책 좀 주세요, 그러면. 저처럼 착한 사람 어딨어요, 그죠? 근데 그 궁금한 게 있는데 님이랑 저랑 왜 맨날 마크에이지 때 <laughs> 오류를 발견해서 통화를 이렇게 자주 할까요?
기다려보거라.
아, 예. 신님, 버그에 대한 합당한 마크에이지의 큰 위기라고 봤습니다. 이 모든 무기를 제가 몇백 개씩 빼돌려서 밖에다 뿌리고 다녔더라면? 어우, 그냥 시민분들이 만약에 밖에다 던지고 다녔다면?
그대의 버그 제보 감사히 받았다.
네네.
그럼 지금부터 보상을 주도록 하마.
아, 예.
슥, 슥, 슥.
에? 에? 세 개인가요? 세 개? 세 개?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 저희 하나, 하나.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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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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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아이씨, 하필 저도 이걸 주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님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내가 무기 나눠줄게. 이거 무조건 이거 써야 돼. 길드 무기 공격력 80이야, 님들. 사냥터 오늘 대박났어.
어?
자자자자자. 자, 하나씩 나눠가죠, 하나씩 나눠가죠, 하나씩 나눠가죠.
와,
아, 근데, 아, 이거, 전 그럼 오늘 한번 드워프 한번 가볼게요. 저 공격력 많이 찍어가지고, 난쟁이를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라 한번 가볼게요, 그냥.
<laughs> 네.
아, 왜 웃어요? 잠깐만, 왜 웃냐고, 잠깐만! 바른대로 해명해야 될 거야, 루에님, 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루에님 바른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빠른 시일 내에 사라질 수도 있어. 야, 한 방이다. 땅꼬마 드워프.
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허, 잠깐만, 이거. 루에님 이렇게 안 봤는데 말이야. 난쟁이 좀 많은 곳으로 가서 난쟁이나 좀 잡아야겠다, 공짜로. 저 난쟁이 아니에요. 왜 그래요, 다들.
네?
아, 자, 다들 키 한번 들어봐도 돼요? 아, 잠깐만. 루에님 키 몇인데요?
저 178이요.
아, 안 물어볼 거예요, 루에님. 아이.
<laughs>
루에님 그거 나중에 그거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이, 그러면 티카님은 몇이에요?
174요.
아이, 바른대로 얘기해요. 170이잖아요.
아, 네, 170이에요.
뭐야. 진 느낌인데 또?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근데 이거 땅 와서 개꿀인데? 잠깐만. 계속 이것만 잡을까? 이거 경험치 개꿀인데? 이거 한 방인데? 뭐지? 여기 개꿀 사냥터인데, 근데? <laughs> 다 한 방이네?
어디요?
이거 드워프 위에, 그, 뭐지? 난쟁이에 저랑 상관없는 걔네들 있거든요? 얘네들 많이 나오는데? 다 한 방이에요. 저 한 대도 안 맞고 계속 잡음.
난쟁이?
아이, 적당히!
아, 예.
아니, 아니, 아, 잘못 들었어요.
낭쟁이.
아,
왜 자꾸 아니에요? 잘못 들었어요.
나 좀 없는데. 저 화낸 적 없어요.
잘못 들었어, 하나요?
예. <laughs> 오케이, 일단 그러면 전화 한번 하고 계십니다. 제가 물어볼게요.
네.
보자. NUBUL. 야, 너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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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브라. 어이. 아니, 옛날에는 통화 받는 게 빨랐는데 요즘에 왜 이렇게 느려졌어요?
아니, 요즘에 이제 국가원분들을 새로 뽑아가지고 방금 그래서 인사 좀 하느라고 늦었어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아, 저 지금 완전 개사기 사냥터를 발견했는데 개사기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 혹시 다음 사냥터 위치 아나요? 다 드워프 다음 건?
전부 다음 것도 지금 와 있어요.
레알이 어딘데? 잡을만해요?
네, 저는 아니요, 아직 이제 퀘스트 받고 있어요.
아, 레알이 어딘데? 나도 알려줘요. 나도 알려. 왜 나만 빼고 왜 맨날, 아니, 팀이라면서 혼자만 좋은 데 가고.
그 트리아 나와가지고 왼쪽으로 쭉 뛰어보세요. 바닷길 따라서.
여기로 한번 가봐야겠구만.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나 이상한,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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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퀘스트 어디서 받았냐? 저 기억 있다.
근데 물이라 사냥이 빠르진 않아.
오.
어.
아, 근데 나는 어인족 후예야. 야, 여기 아닌데? 그거?
아, 그러네. 너 어인족이지.
그럼, 나 물속에서 얼마나 빠르다고. 봐봐, 너랑 똑같잖아.
너 퀘스트 안, 진짜 퀘스트 안 줘?
안 주는데?
너 그럼 드워프 퀘스트 안 깨서 안 주는 거야.
드워프 퀘스트를 깨야 돼. 뭔데? 뭘 해야 되는데? 마을에 상점에 가야 되는 건가?
나 누구였는지 근데 기억이 안 나네.
아, 마을에 있나 보네. 트리아 마을에. 야, 큰일났다. 나 이거 여기서 퀘스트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맞나 보네, 되게. 야, 여기 너냐?
아니야, 근데 금방 깨, 금방 깨, 금방 깨.
어, 있다! 유적의 드워프들 떴다!
어, 금방 깨, 금방 깨. 그 드워프 퀘스트 빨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만 깨면 다음 거야, 바로?
응, 바로 인어.
야, 근데 여기 메인 퀘스트는 한 명한테만 받는 거 맞냐? 한 명한테만 받는 건가?
응,
아, 렌? 아, 그렇구만. 유적의 총책임자 켈레어에게 가래.
응.
켈레어가 누군지 아냐, 혹시 너? 어디로 가야 된대? 마을에 있는 애야?
어, 마을에 있을 거야, 다 아마. 걔네들 다 마을에 있어. 아, 그 무기상점 앞에 있는 걘가 그럴 거야, 아마.
아니야, 얘는 니시르야.
무기상점, 무기상점 앞집에, 앞집에.
앞집. 아, 오케이, 여기 있다. 오! 똑똑한 자식.
어, 갑자기 기억났다.
야, 나 또 레벨업 할 것 같아, 젠장. 이거 근데 경험치 이거, 아, 이거 퍼센트로 바뀌었, 아, 이렇게 바뀌었네.
우와, 인어 개쎄, 씨.
유적 덩치 드워프를 잡아야 되고, 오케이. 와, 빡세다! 아이, 드워프 더럽게 세, 35렙인데.
보물, 보물 찾는 것도 있을 거야.
어. 아, 레알? 보물 찾는 건 그럼 그건 어디 있는데? 트리아에서 보자.
알려줄게, 알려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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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너구리 선행 퀘스트 뭐야? 엄청 많이 했었는데 왜 나랑 같이 안 했어? 나도 했으면 더 편했을 거 아니야.
아, 악어님이 다 깼더라고.
어. 아, 아버님 다 깼어? 어.
어, 그래가지고 나도 빨리 깨버렸지.
오케이. 야, 어딨어? 사라진 유물은? 사라진 유적의 보물들?
그, 왼쪽 걸어가면 공룡 대가리 같은 거 있지.
어. 어, 있어.
거기 들어가서 쭉 들어가서 목자 쪽에 바닥 보면 상자 하나 있어.
요! 야, 이런 걸 어떻게 찾아?
그치?
어, 야, 있어, 있어, 있어. 사라진 유적 보물 2 찾았어.
거기서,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 봐.
어.
계단 타고 올라가는 거 알지?
어, 알아, 알아, 알아. 여기 올라가 볼게.
뭐지? 그 공룡 대가리 바로 위쪽쯤이야. 거의.
아, 공룡 머리 바로 왼쪽 위에. 잠깐만.
음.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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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찾았어! 오! 와우! 와, 이걸 찾아? 와, 미쳤네.
그 찾기 레알 빡센 건데 알려줬다.
와, 레알로다가 이건 진짜 빡센 거다. 야, 이거 그 전에 그 오염된 마을보다 더 힘들게 해놨네, 여기. 3월의 기억이 지금 가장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요?
아직 길드랩 3레벨에 못 찍은 사람들?
어? 수임한테 우리, 아, 수임한테 나 팔까, 그냥, 이걸?
어, 괜찮은데?
수임 한번 불러보자, 잠깐만. 수닝. 오케이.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혹시 그 3레벨 길드에서 부족하신 분 맞나요?
아, 예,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4월의 기억 한 세트 태우고, 2월의 기억 세 세트 태우고 있어요.
네네. 아하, 3월의 기억 팝니다. 예, 수임님을 위해서 이날만을 기다려왔죠.
팔아요? 얼마에 팔아요?
자, 어떻게 선 제시를 해주시면 그 합당한 가격이나 쳐줄 수 있어요. 그리고 좀 사실대로 얘기하자면 네더별은 굉장히 후한 값이, 예, 쳐진다는 점, 이 점 명심하시고, 어떻게 얘기 좀 한번 해보죠.
아, 진짜요?
예. 네네네, 그럼요.
선제요? 그러면 네더이블 10개, 10개, 3월의 기억 30개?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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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해드릴게요. 예.
그러면 40개?
몇 개 사실래요? 에? 아, 저희가 그건 알아서 보너스 쳐드리니까 일단 30개 기준으로다가 몇 개 사실래요? 일단 많이 사면 살수록 보너스는 와구와구 떨어집니다.
30.
예.
아, 진짜요?
아, 그럼요. 예. 저희 특별 고객님 되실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네더이블 30개 드릴게요.
네네네. 네네. 아, 30개요? 그럼 지금 어디 계시죠? 제가 지금 바로 팔아드릴게요.
저 지금 길드석 강화하기 있어요.
아하, 그냥 지금 3월의 길드석이라 지금 다 이러셨구나, 그냥. 아하.
네. <laughs> 네.
저 어디 계세요? 아,
그 금문으로 오시면 돼요.
아, 네네.
예, 그쪽 가고 있어요.
예, 금문으로 갈게요. 원래 치면은 90개가 필요한 거잖아요, 3월의 기억이. 그죠?
맞아요.
그러면 제가, 인심 썼다.
예.
제가 120개 드릴게요.
아, 진짜요?
아, 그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오.
120개?
아, 그럼요. 제가 지금 사실 저도 많지 않긴 한데 시민들 몰래, 예, 슬쩍 그냥 120개로 퉁쳐야겠네요. 예.
아니, 120개로 되겠죠?
120개로 안 되면 그냥 포기하세요. 120개로도 안 되면. <laughs>
저 이미 120개를 태웠어요!
제가 거의 한 세트를 썼거든요. 아, 120개를 태웠다고요? 아, 레알?
네, 지금 한 세트 하고도 반 세트를 태웠기 때문에.
아이, 제정신이세요 진짜? <laughs>
아니, 그래도 안 되는 거 어떡해! 지금 3레벨 길드석이 안 돼!
그러면, 이제 좀 불쌍한 것 같으니까 저희 그럼 동맹 관계로 생각하고 제가 그러면 아이씨, 주기 싫은데 130개까지 드릴게요.
네. 130개요?
제가 40개 더 드린 거예요.
좋아요. 네.
저 잘 생각하세요. 예? 아, 여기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40개 더 드렸습니다.
시세를 어떻게 모르는지 모르는데, 저 혹시 호구 잡힌 거 아니죠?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은데, 뭐 혹시 불만 있으시면 저한테 주셔도 돼요.
아, 아니.
예.
지금 필요하기 때문에.
아, 예. 예, 3월의 길드석이 아마 더 중요할 거예요.
시세!
왜냐하면 3월의 길드석 되시면 이제 무기도, 전용 무기도 살 수 있거든요.
아, 예, 맞죠?
예.
잘한 거 맞죠? 저 거래. 우리 좋은
아, 정말 잘했어요.
그럼요.
거래였죠?
아, 정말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거래, 좋은 거래.
제가 지금 3월의 기억이 제일 많을 거예요. 저 3세트 있었거든. 뭐야, 이거. 말초 뒤질라고.
확실히 근데, 우리 동맹 맞죠?
아, 그럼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여기 살벌하네요, 되게.
저,
여기 그냥 입구에 나오는 사람도 우리 시민분들이 죽이고 있는데, 우리 시민분들 내가 봤을 때 사이코 기질이 좀 있어요. 예. 아니,
<laughs> 아니, 거기 PVP를 하시더라고. 와, 무서워.
여기 좀 많이, 많이 살벌한 것 같네요.
어, 어.
예.
아, 일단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좀,
진짜 저 필요할 때 진짜 팔아주셨어요. 진짜, 진짜.
아, 그리고 네더벨 없으신데, 만약에, 네더벨 만약에 없으신데 필요하시면 얘기하시면 제가, 조금은 제가 미리 좀 선금 없이 제가 대출도 해드릴 수 있어요.
지금 3레벨 해야 되는데. 네.
예.
아, 대출이요?
예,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20, 130개까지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혹시
감사합니다. 팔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 실패하면 얘기하세요. 실패하면.
예, 알겠습니다.
예, 나가보세요. 너보라 이걸 잡을 수 있다고? 이거 개 아픈데?
그 물속에서 때리라니까, 물속에서?
물속 안에서 때리면 얘가, 아, 위에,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하면 효율이 나와? <laughs>
마크의 기본이야. 밑에서 위로 때리는 게.
효율이 나와? 아, 난 아래에서 때리는데? 인어 전사 견습. 너보다 너 되게 딱정벌레 같이 생겼네? <laughs>
너랑 나랑 똑같이 생긴 건 알고 있지?
아, 그러네. 선봉대, 결집. 인어 전사장이랑, 전사장을 잡아야 되네. 전사장을 내가 어떻게 잡지? 전사장이랑 베테랑 전사를 잡아야 되네.
리타님 초대 좀 해주세요. 어이가 없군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니, 지금 너블님한테 뭐라 하셨어요, 지금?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뭔 소리예요?
와,
저 그런 적 없어요.
우리 너블님 화나셨잖아요, 에?
이글 620213.
왜요? <laughs> 그분이.
뭔데, 왜?
아니, 저기요.
아니, 저기요.
PVP권이 무서우시면 집 밖으로 나오지 마세요.
뭐야, 오!
아니요, 지금 아니, 저기요. 아니, 들어보세요.
도발했다!
아니, 길드 땅 가서 농사하시라고요.
들어보세요. 오케이.
우와!
넌 진짜 뒤졌다. 그리고요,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리타님.
예.
오.
PVP권은 사냥터에서만 포함이지 번화가는 포함 아니거든요?
저 번화가에서 안 죽였어요.
아, 맞아요. 번화가는 불법입니다.
번화가에서 죽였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거고요. 저한테 그딴 식으로 나오셨죠?
나 오염된 지역, 아니, 나
이거
응,
오염된 지역이야!
법정 가야 돼! 법정 가야 돼! 이거 불법이야, 이거!
응, 뒤졌어.
번화가는 불법입니다.
응, 뒤졌어.
평화지역이에요. 엔아의 신을 무시하는 겁니까, 리타님?
아니, 나 진짜 나 오염된 지역에서 죽였다니까? 내 녹화본 다 보여줄 수 있어.
이글 0620 0213 번화가에서 저희 시민분 죽였습니다.
자, 웃으시는데, 이거, 응.
저는 말을 하자마자 사과를 하실 줄 알았는데 사과는커녕 쪼개면서 뭐? 무서우면 노를
아, 아니.
<laughs> 쪼개면서.
아니, 잠깐. 그 얘기, 아니, 내가 말할게.
이제부터 번화가든 어디든 리타님 보이면 다 죽여버릴 겁니다.
나 말하게 해줘. 아니, 내 얘기를 들어보라고. 네 할 말만 하지 말고.
말씀하세요.
처음에 본인이 말을 안 들으셨어요, 근데.
말씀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일단 제가 아까 그 집에만 있어라 이거는 그 번화가에서 죽은 줄 모르고 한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글님한테는 제가 주의를 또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끝인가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신데요?
제가 바란 건 진심 어린 사과.
아, 그러면 정말 진심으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니요! 늦었어요.
뭐야, 어쩌라고 그러면.
그래서 어쩌라고요, 그러면?
<laughs> 다 백하기 시작했어.
원하는 걸 말하라니까요? 아, 정말 바쁘니까 빨리 가야 되거든요.
제가 매우, 와!
빨리 말씀하세요.
싸가지가 그냥 바가지, 싸가지가 바가지시네?
<laughs> 아니, 내가 사과했잖아!
늦으신 거요? 늦었잖아!
빨리, 빨리.
나한테 집에서 노구사라 지으라고 했잖아!
그거는 그 얘기를 듣기 전이었죠, 너블님.
아니요. 말씀드렸는데 본인이 안 들은 겁니다. 녹화 한번 돌려보실래요?
그 전이었어요.
녹화 한번 돌려보실래요?
왜
아니, 합의를 좀.
녹화하실까요?
죽이냐길래. 응, 그러니까 뭘 바라냐고.
아, 진심 어린 사과만 받겠습니다.
오.
아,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너불님. 다시는 안 죽이겠고, 그 너불님 쪽 국가 무기가 뭐죠? 그거 든 분들은 제가 안 죽이겠습니다.
잠깐, 잠깐, 너불님 쪽 그 진심 어린 그 사과는 뭔 줄 아십니까? 너부리가 말하는?
모릅니다.
인스타에 무릎 꿇고 사진 한번 더 찍으세요.
아, 너구리가 말해야죠. 그걸 중력님이 말하면 중력님한테 드리는 사과죠.
아, 예. 아, 예, 너불님 그거 얘기해주세요.
예, 그 인스타에 무릎 꿇고 사진 찍어서 <laughs> 올리셔야 되거든요.
아, 이렇게 또 못하 그러네. 아니, 근데 우리
<laughs>
농담이에요.
국가원이 잘못한 건데, 제가 뭐
국가 왕의 책임 있죠, 그거는.
아, 그럼 국가원 시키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국가원분한테 너블님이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하다고요. 미안하다고요.
뭘 바라세요?
미친.
뭐 원하는 거 드릴게요. 네.
리타님도 한성깔 하네.
오케이, 끝, 끝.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맞다. 혹시 인어 보주 찾으셨어요?
제 인어 땅 밟아본 적도 없는데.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야야야야야! 아니, 너네 국가 그거 뭐냐고. 그럼 너네 국가 피해서 죽여줄게.
아, 저희 국가,
자, 제가 일부러
아니, 저희 국가도 피해서 죽여주세요. 알겠어요? 기분 나쁘니까.
아니, 그니까 중력국가원도 무서워가지고 <laughs> 제가 중력국가 일부러 피했거든요.
저 37렙입니다. 바로 전쟁 선포하고 다 부시는 수가 있어요.
저 보라색 지팡이요. 저희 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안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팡이.
네, 정말 죄송해요. 주의 드릴게요. 죄송해요.
네.
예.
잠깐만요.
조심하.
저도 시민분한테 말하고.
그럼 난 뭐 어쩌라고. 난 얘기 안 할 건데? 예. 저희는 뭐 그냥 자유분방하기 때문에 리타님 국가거든 뭐건, 예, 다 죽입니다. 예. 아주 그게 꿀잼인 바람직한 그런, 마크에이지의 훌륭한 문화를 만드는 그런 행동이지 않나. 여보세요, 여러분들! 여보세요!
보세요.
여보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혹시 누가 우리 공격하거나 한 국가 있어요?
네. 어,
가만히 있는데 계속 죽였다.
머사 국가요.
멋사 국가요?
머사 국가요.
아, 멋사 국가 근데 렉스의 명작이 있어서 제가 힘이 안 돼요.
네.
예.
어,
아.
에헤이.
다른 국가는 없어요, 그러면?
램포님.
리타님이요.
예.
응.
리타님이 드렸어요.
아, 리타님이 이제 저희 국가 이제 안 죽이기로 했어요. 예, 적당히 저희도 이제 리타님 국가 잘 안 때리면 돼요.
근데, 네, 아니에요.
예. 근데 그냥 심심하면 근데 때려요. 마음에 안 들면 죽이고. 예. 그러면 또 리타님 저한테 얘기하겠죠, 뭐. 예. 그때 가서 또 안 죽이면 되지, 뭐. 예. 그죠? 예.
네.
맞는 말이에요.
맞아. 저희끼리만 죽이지 마세요. 아까 그 뭐지? 근데 그건 좀 더러웠어, 현이님.
네?
아, 그 뭐지? 그 문 들어가는데 거기 입구에서 뒤에서 때리고 있길래 나 뭔가 했거든요?
제가 오늘 그렇게 4번 죽었어요.
아, 레아, 아, 먼저 죽었어? 아, 그럼 그렇게 해. 난 또, 우와, 현이님 인성 어마어마하네 이러면서 마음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유, 갑자기 제가 그렇게 죽으니까, 아, 기분 어떨까 때려봤죠. 아.
아, 근데 제가 깜짝 놀라게 해서 뒤에서 갑자기 누가 때리고 있길래 죽일라 했는데, 현이님이길래, 뭐지 이게? <laughs> 이러는데, 어.
<laughs>
여보세요?
잠시만요, 중력님.
아, 왜 통화를 안 받아요, 진짜. 예.
일로 와보세요. 그, 가운데로 들어와 보세요. 인어 가운데로.
가운데로 들어와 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저로 돌아서 들어가 볼게요.
네.
예. 왜, 뭐 찾았어요?
진짜 개빡쳤거든요?
왜요?
개빡쳤거든요, 진짜. 빨리 와보세요. 진짜 개빡치니까 빨리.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바다에서 너무 느려, 젠장! 여긴가 보네.
여기 뚫려 있잖아요.
아까 같은 곳이잖아.
여기 뚫려 있지.
여기 왔던 곳이네.
그래, 네가 왔던 데도 길 뚫려 있잖아.
어, 왔어. 어디야? 너 어딨니?
거기서 가운데로 가봐. 나 너 찾으러 왔었어. 가운데로 가봐.
가운데, 왔어.
물로 들어갔어?
여기 상자 있는데?
그래, 거기 열어봐. 뭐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미친.
왜 빡쳤어, 가지고.
10분 동안 찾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게 말이야? 말이야, 방구야.
아, 이거 잘못된 거야, 설마, 이거?
당연하지.
아.
죽이고 온다, 운영자.
야, 운영자 통화. 야, 운영자 불러. 개빡쳤다. 어. 아싸, 난 개꿀. 사실 나는 퀘스트 하러 갔었지만, 이렇게 와서 개꿀. 뭐야. 여보세요, 남순신님.
무슨 일이냐?
돼질래요. 또 버그를 찾았잖아요.
아.
무슨 버그냐?
아니, 이거 너구리가 지금 몇십 분 동안 찾아다녔는데, 여기 지금 인어의 보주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아이템이 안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널 보주?
네. 이거 너구리는 보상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뭐 그지, 너구라. 너구리 아까 키보드 던졌거든요, 방금 개빡쳐서. <laughs>
어디?
여기 아래 상자 이거 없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확인 중이다.
알겠습니다. 예. 오, 절대자님 목소리가 좀 차분해졌는데? 약간 차가운 이 도시의 펩시 같은 느낌이었어.
이게 인어의 보주.
오, 인어의 보주 티아코에게 가래요. 그 신님, 그래서 저희는 뭐 보상은 없나요, 그러면?
그래서 잠깐만. 보상은요.
보상이요?
예예.
제 버린 시간과 피와 땀, 피, 땀, 눈물.
여기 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저는요.
와, 500이다.
그쪽은 시간 안 쓰셨잖아요.
아, 너구리에게 계속 얘기하면서 시간 썼잖아요. 저 너구리한테 그럼 저희 거 반 주세요, 그러면.
너블님 여기서 10분이나 소비를 했다면서요. 시간 보냈어요, 안 보냈어요? 녹화본 확인합니다.
아, 예, 저는 시간 안 썼습니다. 에.
네.
아, 근데 난 너구리한테 해주려고 했지, 다. 아이. 너구리야, 니가 가만히
아이,
예.
있었어야 됐을 거 아니야. 너 내가 받는 게 싫어? 난 받았어도 너 줬을 거야, 젠장, 어?
아니야, 미안해.
아니, 어이가 없네요.
예, 수고하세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신님. 예, 저희 항상, 아, 네네네.
예.
신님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자.
야, 근데 신님 좀 화난 것 같아, 그지? 방금?
조금.
왜 화났지, 근데? 성격 파탄자네. 어차피 내 유튜브 보지도 않는데 왜 이렇게 얘기해도 돼.
너 올라가는
어.
와, 근데 이제 시민분들이 드워프까지 와서 이거 하시네.
시민분들 드워프까지 왔다고?
네, 시민분들이 드워프까지 왔어요.
아유, 세상에 어떻게 되련지 드워프까지 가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드워프 너무
저기요, 저기요, 적당히 보스 좀 잡으세요, 머사님.
저희도 놓쳤어요, 몇 마리. 어디가 이렇게 잘 잡는지 모르겠어요.
아, 거짓말이야. 그쪽 시민분들이 갈 때마다 있는데.
거의 다 잡고 중앙이면 거의 다 잡고 중앙한테 조금 이런 거
<laughs>
아니, 저도 주체가 안 돼요.
아님?
저희도 평화를 얻고 싶은데, 이분들이, 여러분들, 아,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어떤 분이 갑자기 저희 길드원 보고 인성 쓰레기라고 그래가지고, 뭔 짓 했는데, 그래서 쳐다봐서 기분 나빠서 죽였대요.
뭐야. 예. 예.
PVP 시간 때.
미친.
그래서, 죽이지 좀 말자고, 죽이지 좀 말라고 했는데, 제가 제어가 안 돼요, 이분들.
예, 예. 예.
너무, 너무 혈기왕성해가지고.
확실히 기분 나쁘다고 죽이는 거는 너무 혈기왕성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은 저희 국가원분들이 되게 그쪽 국가원분들한테 많이 죽었던데, 그럼 그쪽 국가원 계속 죽여도 돼요, 제가?
아니, 그것보다 저희 국가원한테는 다 많이 죽었어요.
예. 예, 예. 네네. <laughs> 아, 근데 <laughs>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많이 죽어서 뭐 상관없습니다.
예, 예. 아, 좀 싫어하는 국가가 돼요, 그러다. 시민들 좀 똑바로 관리하십시오, 예. 예, 보스만 적당히 해주세요, 저는.
그래서 저희 멸망당한다고 보스요? 아, 근데 보스는 실력이죠, 형님.
예. 그런 식으로 나오겠다. 아, 근데 그것도 맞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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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실력이다.
여보세요?
여보야, 다른 몬스터 좀 찾으러 가자. 너 왜 오른쪽으로 가볼래? 내가 일자로 한번 가볼까? 어떻게 가볼까? 야, 나 그냥 가보자.
오른쪽이 어디 기준이야?
그, 뭐지, 그, 포탈 쪽 뒤에. 아, 요쪽인 것 같아. 야, 여긴 것 같은데?
그 길 있는 곳, 거긴 것 같은데, 나도.
아, 나도 그 길로 가고 있어. 여기 말고는 갈 데가 없어, 사실. 이거 다 외곽길이라.
음.
너라, 너 찾고 있냐?
음.
나 여기 제일 처음 왔던 데인데? 여기로 가면 풍차마을 아닌가? 저기가 풍차마을이고, 여기로 가면 뭐가 있나 보네. 신이 여기 서 있는데? 뭐야, 여기 앞으로 나 길을 안내하는 것 같아. 뭐야? 뭐야, 신이 빗속으로 살아났어, 너무나!
길 따라 쭉 가고 있는 거야, 흰산?
아니? 뭐야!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어디야, 어디야?
Oh my God!